어서 오십시오. 지금부터 맛있는 라면을 끓여볼까요?
슈의 라면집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게임을 할 때 면과 스프를 먼저 타주셔야 됩니다. 먼저 타주신 다음에 물을 부어주시고요. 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계란을 탁 하고 그 다음에 파 송송 해주면 되는 겁니다. 계란하고 그 다음에 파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하고 또 여기다 이제 또 계란 이렇게 하고 넘기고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할 동안 이제 스프 또 해줍니다. 이렇게 대기. 이제 또 계란을 또 올려준 다음에 바로 가면 되죠. 그럼 계속 1,000원씩 늘어나기 때문에 예, 계속 돈을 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고 계란하고 파, 아, 안 돼, 탔어. 아이, 짰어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, 예, 실패작이 된다는 걸, 예, 가르쳐 드렸고요. 연습판이란 게 너무, <laughs> 너무, 너무 지나가는데? 일단 이렇게 하고 보내주고. 그 다음에 5,500원이네요. 금방금방 할 수 있습니다. 예, 아까 건 실수였기 때문에 금방금방 할 수 있습니다. 예, 파 해주고, 그 다음에 해주고, 계란 해줍니다. 또 이렇게 물 넣어주고, 또 이렇게 라면, 스프, 계란, 그 다음에 파, 물 또 여기다 해주고, 여기다 스프 또 이렇게 대기 타줍니다. 오케이. 하나, 둘, 짠! 10,000원? 목표 달성한 거죠? 10,500원! 역시 슈가 끓인 라면이 최고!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